하나도 없구나.
바다 없으면 우리가 뭐 한 방에 터질 일은 많이 없겠다. 디트도 한 명밖에 없고.
전판턴 해보죠.
네.
네. 아래 들어오면 알려주세요. 제가 먼저 갈게요.
밑에 있다. 네 명 된다, 네 명 된다.
밑에 밑에 지원갈게요. 저, 흑형 지원갈게요. 아래.
어, 잠깐만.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천천히.
어, 제가 찾았어요.
네.
보다가 가실게요.
갔고.
우리 공버프.
네 명이 될 줄은 몰랐네.
피 채울게요.
위에 배만.
바로 교대.
들어가 볼게요, 이거. 아, 저 천천히, 천천히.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래 갈 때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 예, 임, 네, 샘플 먼저 내려가세요. 지금, 지금 아래, 아래 왔대요.
갈게요.
오른쪽 피 없어.
한 방에 터졌어, 한 방에 터졌어, 한 방에 터졌어.
오른쪽 피
나 한 방에 터졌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천천히, 천천히. 예, 세.
저도 가- 갔다 올게요, 그냥. 이거.
네, 저, 저 아예 뒤에 있을게요, 그러면.
이 kill, 이 kill, 이 kill.
Nice nice.
Nice.
A 저 혼자예요. 저, 저 수면 맞으면 바로 뺄게요, 이거.
A 빨리 가세요. A 빨리 가세요.
다시 올라갔어. 올라가서 다시.
네.
네.
이거 얘네 다, 다 이제 천천히 올 거예요. 이미 방금 네 명 맞았어.
네, 버프.
길말 버프 싸움, 아래, 아래 싸움 가요, 아래.
네.
묶어놨어요 여기.
아,
제가 돌아와서 공 쓸게요.
뭐야? 왜 없어졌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
황창이 갔다 오셔도 돼요, 이제. 네.
네.
행구님은 저랑 위에 볼게요.
네. 얘네랑 상대할 때 무조건 두 명은 있어야 돼요. 얘네가 두 명씩 들어와.
네, 그러니까 그럼-
네.
저 돌고 있어요.
아 씨발 진짜.
아, 안 죽네.
오, 너무, 너무 많이 죽는데?
아, 얘는 너무 세.
천천히 해요.
행구님 봐주세요. 아래, 아래쪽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 가도 지금 별로 의미 없는데?
뒤 알카.
안 돼, 안 돼.
제, 저랑 갖고 그럼 제가 제가 할까요?
아니, 호크가,
B B B B.
B.
누가 있어 여기 누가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이거 누구 있어 여기.
호크가, 지금 호크가 하력전 잘해줘, 저기.
예.
천천히 해야 돼, 우리.
네.
아, 위에, 위에, 위에 두 명. 아, 아니다.
네.
아, 안 왔어.
우리가 호크를 노려야 돼, 이거.
네네 오크 오크.
와 이거 여기.
그냥 빠졌어 그냥 빠졌어요.
호크를 안 노리면 못 이긴다, 이거.
제가 각성기 쓰고 올게요, 아래쪽.
네네.
박성훈도 잘 봐야 돼.
밑에 많다, 밑에 많다. 저 자요.
앞만 보고 들어가면 안 돼.
가요. 아, 뭐야? 아, 죄송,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한 방에 터져. 호크한테 한 방에 터져, 우리가.
선수 필승 있어서 그래요, 저.
어우 피 봐라.
피 채워야
저 아래쪽 각성기 한번 꼭
앞에서 전사 전사 세 명이 어그로 끌고 뒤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해보죠.
이 정도는 점수차 충분히 뒤집을 수 있어요.
이거 지금 화력전이거든요. 이거 수비, 수비 둘만 남기고 나온다고 생각해야 돼요 일단.
이게 원거리 전이라서.
딜라인에, 그, 망치님이 딜라인에 이거 폭탄 던져줘야 돼요.
스물여섯 살에 수비 지역인 거 알죠?
상처님, 저 앞에 잠깐 지원 좀.
네네. 알고 있어요. 네.
저 죽었다, 이거. 네.
아, 이거.
괜찮아요. 저기.
아, 너 무리했어요, 죄송.
폭주자, 폭주자 안 되고 졌어.
모여요. 네, 인원 너무 보여주지 말고 모여서 한꺼번에 가요.
위에 네 명이에요. 위에 네 명, 위에 네 명, 위에 네 명, 위에 네 명.
위에 온다.
위에 위에.
밑에 네 명 밑에 네 명.
위에 네 명 맞고, 밑에 네 명 맞고, 반반씩.
와, 뭐야, 와.
아, 위에 각성 봤어.
위에 오세요, 위에.
위에 폭주자 떴어. 폭주자 빠지고.
아니, 상대, 상대 폭주자야, 상대 폭주자.
네, 그러니까 폭주자가 상대, 상대 폭주자 빠졌다고요.
박수훈, 박수훈.
이거 잡았다.
제가 B 커버할게요.
저, 이, 이,
나이스. 얘 들어왔다, 혼자 들어왔다, 혼자 들어왔어.
얘, 얘 폭, 아, 폭주자 아니다.
얘 그냥 잡아요, 잡아요, 그냥 여기까지.
아, 기상기 진짜.
폭주자 집으로. 우리 공buff 먹고 찔러볼게, 한번. 잠깐만요.
네.
이 모여봐요. 이, 이 아래쪽으로, 이 아래쪽으로.
네.
이.
아래 부시 숨어요.
그럼 제가, 제가 지원할게요.
아래 부시 숨어, 아래 부시 숨고, 어, 이니시 걸어봐요. 싸워봐요. 아래 부시.
오케이.
미드에, 미드에 많아요. 미드에 많아요.
미드 무시하고 아래로 들어가요. 아래 들어가, 아래 들어가.
어, 여기까지 왔어.
형 지원할게요.
여기까지 들어왔어. 여기까지 들어왔어 일단.
네, 저랑 황천님 위에 볼게요.
아, 못 잡았어 저거.
아, 잡았는데 죽었어.
차붐 일 킬 더 먹으면 아마 폭주자일 거예요.
천천히 빼요, 빼요, 빼요.
아니다, 아니다. 저거 한번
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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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었구나.
할게요.
한 명 그냥 본진 수비한다. 쟤네 폭주자. 우리도
예.
박수 썼으니까 황찬님 궁, 궁 계세요?
폭주 먹어야지 이기겠다.
그러면은 이따가 우리 수비 두 명만 남고 여섯 명이 더 공격 가봐요, 이따가.
돼요, 좀 있으면 돼요.
네.
우리 이럴 거 없어.
나 깨워줘요.
우리 이럴 거 없어. 어차피 수비 두 명만 남고 공격 들어가요. 이거 폭주자 있는 쪽으로.
황찬님이랑 생구님이 가시고 제가 A 볼게요, 그러면.
네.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천천히 들어가요, 우리.
밑에 하나, 밑에 들어왔어.
아니면 스물여섯 님 궁 있으시면 생구님이랑 바꾸셔도 돼요.
위에 세 명.
그러면.
두 명이다. 위에 두 명.
들어가요, 우리.
위에 두 명.
이제 하나 찾아볼까요?
이거 둘 다 일 다운, 둘 다 일 다운.
B, 저 B, B 갈게요, 저는.
와, 진짜. 안 죽는 거 보소.
밑에 미드 봐주시고요.
힐젠?
어, 밑에 하나 있어요.
네.
밑에 호카에.
천천히.
소롱이 여기 부시에 있어요.
네.
황찬님 내려가 보실래요? 저 제가 봐줄게요, 여기.
네.
우리 밑으로, 우리 수비 다 뭐, 수비 두 명만 남고 다 공격 갈 준비, 일 호.
힐하고 올게요.
네.
오케이.
저랑 황, 아까 황찬님 내려오시면 되고, 저거는 각성해.
자, 얼굴 나,
빨리, 빨리 내려와요, 빨리 내려와요. 수비 두
바로?
그냥 풀피, 풀피를 안 채우네.
명만 남고 다 공격으로.
저, 저도 그냥 가요?
생구님 궁 있으세요?
따로 안 가고?
공격 붙어요, 공격 붙어요, 빨리 공격 붙어요.
저, 저, 저 여기, 아, 저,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 있어요, 여기.
호크 빠졌잖아.
저 자요, 저 자, 저 잡니다.
생구님 위에 흔들게요, 흔들게요. 아래 다섯 명, 여기.
네.
아,
아, 차붐도
아.
차분 떴어, 차분, 차분 폭주자 떴어.
폭주다.
빼, 빼, 빼. 한번 빼, 한번 빼.
와우.
폭주자 뛰었어요, 폭주자 뛰었어요.
생구님.
저 죽었습니다.
폭주자 뛰었어요, 어차피.
다시 음식, 다시 음식.
가비, 가비.
폭주자 뛰었으니까 천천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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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차분한테 한 방에 터져나.
호크가 사기요.
밑에 둘.
데미지는.
포크가 좋아요. 괜찮아요. 네.
제가 갔다 오세요. 제가 보고 있을게요.
네.
A 보고 있을게요.
네, 딸 때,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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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궁 온이거든요.
아, 뒤에, 뒤에 박수훈, 뒤에 박수훈.
저 바- A 커버해주세요. 제가 내려갈게요.
네.
박수훈 옆치기 하는 거 계속.
아이고.
저 계속 박수훈한테 잘려요.
네, 천천히.
뒤에서 와요.
아니, 우리 한 방 있어, 한 방 있어. 천천히. 폭.
화면, 화면, 화면 눌렀어요.
네.
저 궁 십 초. 이제 들어갈 준비해요. 폭주자 밑에 있다. 밑에 싸워요, 밑에 싸워, 밑에 밀어요,
아, 힐.
싸우는 중,
계속.
황천님 여기 두 명이거든요.
싸우는 중, 싸우는 중.
저 갔다 올게요.
네.
잠깐만, 아, 나 저 들어가야 되는데. 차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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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 밀어줘. 아, 나이스. 계속 들어가죠, 계속 들어가죠.
네, 아래 좀 지원갈게요.
아, 나 죽는다, 이거.
한 분 남았어요.
아, 뚝배기 브레이크 먹었어.
갈게요.
쟤네 폭주자 많아요, 지금.
네.
세 명이에요.
힐 버프 먹을까요?
힐 버프 제가 먹고 들어갈게요.
와우.
대치만.
이 지원, 에, 커버, 커버.
와, 죽을 뻔했다.
쟤네 지금 폭주자 많거든요. 우리가 한 번에 다 따면 돼요, 지금부터.
네.
저 밑으로 내려갈게요, 지금.
각성기 삼 초.
황차님
오케이, 붙어, 붙어, 붙어. 공격, 수비자 한 명 더 붙고. 이 밀 거예요, 이번에.
제가 갈게요.
이 밀 거예요, 이 밀 거예요, 이거.
에이에스 한 명 와주세요. 에이에스 한, 에이에스 한 명 와주세요.
저 왔어요, 왔어요, A.
들어가요, 이거.
A 왔어요?
예, 들, 들어와요, 들어와.
됐어, 됐어.
네.
배마, 여기, 배마, 여기.
오케이.
B, B 한번 봐주시지.
제가, 제가, 제가 B 갈게요.
배마 다시 밀고.
제가 B 갈게요.
네, 네.
B. 오케이.
우와!
화력 집중해야 돼, 지금.
네.
어, 위에, 위에 두 명.
위에 두 명, 오케이. 그냥 갈게요. 저 그냥 위에 두 명 수비할게요. 이거.
오케이.
아, 진짜 만능냐, 이거 얘네.
아, 나 뻘궁 됐어. 아.
얘 two down, two down 안 되나?
뚝배기 브레이커 잡아요, 뚝배기 브레이커.
일단 저 자요.
아, 누가 쳐.
아, 이번에 내가 실수했다. 브레이크 한 대만, 아, 까비.
점토 진짜.
아, 아비.
D 갈게요, 다시. 아, D 봐주세요. 지금 나오시는 분. 오크, 오크님이 잠깐만 봐주세요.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저 힐 좀 하고 올게요. 이거 제가 지금 궁 있어서 저 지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흑형님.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점토 진짜, 이 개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비닐 박스는 뒤로.
흑형님 체인지.
아. 네, 저랑, 저, 가, 가, 제가 한번 쏘고 갈게요.
아, 미치겠다, 점토 때문에
각성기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아껴요. 그냥 수비할 때 쓰시면 돼요.
저, 저, 저.
네.
체력 좀 채우고 올게요.
네, 체력 채우고.
아, 이거.
피 채우고, 일단 피 채우고. 우리 한 방, 한 방만 하면 돼, 한 방만, 진짜. 와, 하기 세다, 쟤네.
저 피 좀 채, 피 좀 채우고 올게요, 황차님.
아, 저거 채, 차봄이 너무 세, 길이.
네.
속도가 너무 좋아, 한 방이. 천천히. 우리 아직 한 방 남았어요.
그래서.
황차님 궁 있으세요?
네, 아니요, 사십 초.
잠깐만요. 이거 공buff 먹고 감.
저, 그러면은 이번에 갔다 와주세요.
제가.
피 좀 채우고.
이쪽으로 가죠. 너무, 너무 단조롭게 위로만, 아래로만 가, 우리.
그러니까 우리, 우리 위로 이번에 한번 찔러보죠.
그러면 스물, 스물여섯 살님 저랑 바, 바꾸, 바꾸실래요? 위에 가서 지르세요.
예, 제 위로 갈게요.
네.
저, 저 버프 먹고 들어갈게요, 일 버프.
제가
미드 세, 지금 두 명, 세 명? 그쯤 돼요.
아, 기상기 빠졌어.
위에 두 명 수비.
오케이. 위로 go, 위로 go.
애들 커버 왔어요. 커버 다 오고 있어.
오케이.
혹시 아래쪽으로 내려오거든요? 두 명.
이거 뭐야? A 아무도 없는데?
아래쪽 심할 먹.
다시 아래로, 다시 아래로.
오케이.
아, 싸먹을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할 수 있나?
아, 저거 때리면 안 되는데.
뚝배기.
아이고.
어, 저 자요, 저 자요, 저 자요.
네.
우와! 씨.
저희 수비 두 명, 저희 공격 쪽에 여섯, 여섯 명이에요.
밑에, 밑에, 센터 봐줘, 센터.
아, 잠깐만.
센터 폭주자 둘.
예, 센터.
센터 폭주자 둘.
개 잘하네.
아, 진짜 저거 점토.
E, E, E 봐줘요, E, B. E 한 번만 뚫어요, 이거. 제, 한 번만 뚫으면 돼.
뭐야, 나 면역이, 면역이. 뒤에 오르드. 뒤에 오르드.
아, 나 죽는다, 이거.
잠깐만.
깜짝이야, 아우, 씨.
아, 이십 초 남았는데.
와, 잘한다, 리치.
아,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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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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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봤어요, B 봤어요, B 봤어요, B, B 다 잡았어요.
아, 이거. 아, 이거 우리가 화력이 좀 안 부족하네.
이거 저희, 저 여섯 명이어서.
화력이 안 돼.
얘네가 점토 폭탄을 계속 던져. 미치겠어요.
저기 애초에 그러면은 그냥 일곱 명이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예, 이거 제가 그냥 한 방에 터져요, 호크한테.
아쉽다.
화력전에서 안 돼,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노답이다. 얘네, 얘네 일곱 명, 여덟 명 전부 점토 들고 있는 것 같아.
수고했어요.
미치겠어. 아.
호크한테 한 방에 터지니까.